안녕하세요. 조여정입니다. 후궁의 사연을 맡았고요. 어, 두 남자의 사랑을 받지만 본인의 운명의 어떤 파란만장한 운명의 삶을 사는 여인의, 예, 여인의 삶을 그렸습니다. 많이 기대해 주세요. <laughs>
네, 감사합니다.
작은 얼굴의 비결은? 이라며 아이디 옥주발님께서 예, 질문 올려주셨습니다. 많이 들으시죠? 이런 질문.
저는 얼굴만 작은 건 아닌 것 같은데요.
어,
네, 전체적인 사이즈가 작은 편인 것 같아요.
아담하기 때문에?
네, 저, 네, 제 키 안에서는 알맞은 사이즈라고 생각합니다.
예, 딱히 뭐 튀도록 작은 얼굴은 아니다.
<laughs> 네.
그렇군요. 요거 약간 좀 망언일 수도 있는데 조여정 씨 얼굴 너무 작지 않아요? 이 신체 비율에 비례해서도 작죠? 예, 하나만 알려주세요. 여성분들 많이 와주셨는데 얼굴 좀 작아 보이는 비결 있으세요?
작아 보이는 비결이요?
네네.
어, 뭐가 있을까요? 어렵다.
다른 분들이 크면 되는 건가요?
<laughs>
<laughs>
글쎄요. 얼굴 마사지? 지압?
얼굴 마사지.
<laughs> 이런 거?
지압. 예, 알겠습니다.
네.
조여정 씨는 크게 본인 얼굴이 작다라고 느끼시지 않는 것 같습니다.